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광스럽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예배드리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늘잔치에 참여하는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이월 이십팔일 주일 셀라이프는 그때 왕이 없으므로란 제목으로 본문은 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마지막 장입니다. 사사기를 보는 데는 두 가지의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사기는 혼란의 역사요 실패의 역사라는 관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가나안 문화를 받아들이고 우상을 섬기면서 스스로 혼란에 빠지고 실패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관점은 사사기는 부흥의 역사라는 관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실패하여 침체되고 멸망의 위기에 빠지더라도 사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일어섰을 때 놀라운 구원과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여준다는 관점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석유 원전과 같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부흥의 역사를 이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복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자기 생각으로 살면 결국 침체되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균형을 우리는 잘 조화롭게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베냐민 지파가 골이 나는 것을 안타까워하여 평화를 공포합니다. 사사기의 마지막은 베냐민 지파의 이야기로 끝납니다. 베냐민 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비 뽑은 그 땅에 살고 있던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정복하기보다는 적응하며 사는데 급급했습니다. 영적 전투를 게을리한 베냐민 지파는 결국 죄에 정복당해서 가나안화 되어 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불량배가 나오고 동성애자가 나와 사건이 발생하면서 이것이 일파만파로 퍼져서 내전이 벌어져 큰 피해를 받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피해는 커서 육백 명만 남고 다 죽어서 멸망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베냐민 지파가 골이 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평화를 선언합니다. 이로써 육백 명의 사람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고 야베스에서 데리고 온 사백 명의 처녀들을 아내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이전의 맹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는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사람들에게 줄 수 없었으므로 아직 이백 명의 아내를 얻지 못합니다. 경솔한 결정을 되돌리기 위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죽인 이스라엘은 또 다른 악한 일을 허용합니다. 실로에서 매년 벌어지는 행사 때에 베냐민 사람들이 처녀들을 납치해 가도 좋다고 허락한 것입니다.
결국 베냐민 사람들은 실로에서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를 삼았기에 가까스로 지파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때 멸절되지 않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왕정시대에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질 때에도 유다와 함께 남아서 유다 나라의 운명을 같이 합니다. 신약 시대에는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한 지파라도 없어지기를 원치 않으시고 은혜로 다시 회복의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대로 행합니다. 사사기의 주제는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지극히 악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지 않으면 혼란과 부조리 그리고 온갖 악한 일들이 벌어지고 맙니다. 모두가 자신이 좋은 대로 생각하면 세상은 혼돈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주인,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해 주실 때 우리는 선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교회를 통치하시며 직장과 학교 그리고 가정을 통치하셔야만 평화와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주님의 통치 안에 거하기를 바랍니다. 참된 안정은 왕이신 주님의 임재와 다스림 가운데 누릴 수 있습니다.